아, 고민이다. 혹시 고민 있으신가요? 아, 네, 저 너무 고민 많아요. 예, 길 가다가 이제 돌 아십니다가 이제 혹시 고민 있으신가요? 얼굴 근심 걱정이 많아요. 딱 붙잡고 아, 네, 저 너무 고민이 많아요. 아오님의 나체 사진을 그려야 하는데 이거도랑 저거도랑 요거도랑 요거도 중에 뭘 그려야 될지 너무 고민이, 혹시 같이 고민해 주시지 않으시겠나요? 같은 말 해버리고 싶어. 그럼 이제 막 도를 아십니다 하는 사람도 막 아이씨 도망가자 같은 느낌. 사주 보러 가서 당신 고민 있지? 어, 어떻게 하셨어요? 맞아요, 제가 고민이 많아요. 아오님을 그려야 하는데요 하면서 이제 사주 봐주시는 분한테 이제 치지직 아오 딱 띄워놓고서 이제 이번에 나체, 나체에 꼴리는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요. 엉덩이도 때리고 싶고 가슴도 보여주고 싶고 가악하게 그려주고 싶고 얼굴도 그리고 싶고 이것도 저것도 그리고 싶은데 그려야 하는 건 한 장이에요. 같이 고민해 주시지 않으시겠어요? 어떤 게 제일 꼴려 보이시나요? 어, 어, 나쁜 생각까지 할 뻔했어. 많쿠만이 야자를 못 그려서 다행인 건데 여기서 마, 야짤 마스터였으면은 당도까지 해서 버렸어. 아쉬워라. 이 그림이 킥이 하나 있으면 최고일 것 같은 침 허벅지를 씌워도 뭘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 글쎄요. 근데 침은 넣을 거긴 해. 허벅지는 너무 열심히 그리면 좀 곤란해질 것 같아서. 어떤 의미로 곤란한가요? 허벅지를 그리면은 사타구니도 그리고 싶어지잖아? 그런 의미로 곤란해지지 않나. 그 위는 그냥 래시가드는 돌핀 팬츠? 하? 알몸에 개목줄 한 개 꼴리는 거라서 안 되겠습니다만? 알몸 개목줄은 포기 못합니다만? 이 그림은 알몸 개목줄이기 때문에 성사되는 그림이라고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림의 본질을 더럽힐 순 없어. 사실 꼴리는 십구 금 그림이라는 거는 인체도 인체인데 그 상황을 꼴리게 잘 그릴 줄 알아야 하는 능력인데 좀 그런 거 좀 없긴 하거든요. 약간 상황이나 시츄에이션 분위기 그런 게 꼴려 하는 거잖아요. 지금도 꼴리는 상황 그리는 거 아닌가요? 주요 부위만 그리면 찐 십구 금이라고? 아, 이거는 그냥 적당히 눈요기죠. 이건 십구 금이 아니지. 이거는 중요 부위 그려도 약간 눈요기. 히토미 나올 만한 건 아님. 그냥 아따 보기 좋다지. 그냥 잘 보고 갑니다 정도? 이걸 찐 야짜리를 하기에는 그림이 너무 단편적이야. 개인적으로 이제 꼴리는 그림이라는 거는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이 다음 것까지 상상하게 되었을 때 같은 게 진짜 꼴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이 그림을 보고 이제 여기서 잘 봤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상상을 자극시킬 수 있는 그림이 진짜 개꼴리는. 강아지는 왜 이렇게 귀여운 걸까? 고양이보다 역시 강아지가 귀엽지 않아? 객관은 나태 알몸으로 목줄까지 메고 침 줄줄 흘리면서 헤헤거리면서 주인님 왕! 주인님 왕! 하면서 찾아온다고? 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우도 객과잖아 일단은. 그러니까 강아지인. 그만치곤 이런 수식어 붙으면 건전하긴 해. 전 항상 건전해서 모르겠는데. 배 문질러줘 자세? 배 문질러줘 자세는 아닌데 배 문질러 달라고 이제 왕왕 하는 거 생각하면 되게 귀엽겠다. 왕 아, 강아지 왜 이리 귀여운 걸까? 이러면 난 수건충이 되어버린다고?
Stop it.
열심히 한다고?
Get some help.
그치만 이런 강아지가, 물론 강아지는 아니고 여우 같지만 이런 강아지가 헥헥헥 거리면은 아, 이거는 수건, 수건해야지 퍼리퍼리 하는 거지 같은 느낌이지 않아?